기향 동향 희향 해타량 해탈지연향 광명운내 주변법기 공양시방 무량불법승 헌양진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한국불교문화진흥원 서부 경남 교구장 함안 서산사 주지 원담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나라는 옛부터 동방예의지국 민족으로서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님께 효도를 다하며 돌아가신 조상님의 제례를 통하여 서로 교감하고 인간의 윤리를 다하는 전통 문화를 가진 민족입니다. 제례 문화는 과거, 현재, 미래를 연결해주는 뿌리 깊은 민족 의식으로서 반드시 보존해야 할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가 산업사회로 급변하면서 자랑스러운 우리의 전통문화가 하나 둘씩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조상님들께서 대대손손 이어져 오고 있는 제례의 고유한 가치를 가장 시급하게 보존을 위한 장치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한국문화불교진흥원이 설립되었습니다. 문화불교진흥원은 서부 경남 함안 서산사에 모셔져 있는 여러 불자님의 선망조상님을 내 부모같이 지극정성을 다하여 영가님의 왕생극락은 물론 불자 여러분의 가내에도 나날이 번창하여 모든 일이 원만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부처님 전에 바른 정진 기도 드리겠습니다. 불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여여하시길 바라오며 성불하십시오.
요 오니까 정말 그 서산사 입구가 풍경이 너무 아름답고 너무나 좋습니다. 그 보니까 요 글귀가 요 서사이라고 시지가 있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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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그 서산사라고 해되어 있는데, 서산서원이 여기에 이 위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1km 이내에 서산서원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분이 창건주가 청암당 큰스님인데 90년 전에 함안조씨의 손으로서 이 고마움이라고 합니다.
음, 아,
이 절 자체를 갖다가 이 고마움인데 암벽이 고마움이 고박으로 변해서 말이 했는데 창건 기념으로 해서 이 글을 새긴 싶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아, 너무나 참 아름답습니다.
예, 예.
아름답고 운치가 있고.
이게 자연 그대로인데 이게 마삭이에요, 마삭. 예, 마삭줄인데 이게 꽃이 피면 꼭 부처님 오신 날 정도 되면은, 예, 4월 초팔 되면 이 꽃이 핍니다.
아, 아하. 예, 그렇습니까.
근데 향기가 아로마 향이 나는데 너무 좋습니다.
음, 예, 그렇습니까.
이 자체가.
그래서 아까 요 오니까 한개가 코끝을 스치는데 이 향수보다 더 좋은 저 향기가 나서, 야, 이 진짜 축복받은 참 이 서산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요, 예,
이 글귀는 어느 분이 또 어느 시대에 쓰신 글귀입니까?
예, 예, 예. 이 백세청풍이라 이러는데, 예, 여기는, 예, 우리 창건주이신, 예, 우리 조 삼자 규자 어르신이고, 그 이제 청암 스님입니다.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분이 그 백세청풍을, 예, 글을 새겼는데, 백세청풍이라는 것은, 백세라는 것은 그냥 한 1세, 2세가 아니고, 예, 한 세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음, 예, 예.
한 세대를. 한 세대를. 그럼 한 세대가 30년을 따지보면은, 100세면은 3000년 동안에, 예, 이게 이 자체가 함안 조씨의, 예, 훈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그때 생육신에 우리 의계선조가 한 사람으로서 그분이 함안 조씨다 보니까, 예, 그걸 알기 위해서, 예, 이 글귀를 새기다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그런데 청풍이라 이래 했는데 맑은 바람과, 예, 근데 3000년 동안에, 예, 우리가, 이 우리 손은 그냥, 예, 아주 청백하게, 예, 이렇게 이어질 것이다.
예. 음, 음, 예.
이래 해서 선비의 절개를 나타내는 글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정말 참, 이 고장에서도 참 이 아름다운 문화유산을 참 잘 가꿔야 할 장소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하여튼 이 서산사 앞으로 원담 스님이 잘 가꾸어서 무궁한 발전과 중생구제에 앞장서는 그런 큰 스님이 되어 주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 자체가 참 아름답고, 그리고 이 서산사는 정말로 우리 불자님들이 여기 기도를 정진을 해도 성불을 볼 수 있도록 그런 도량으로 지금 꾸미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그런 사찰로 변모시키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